안녕하세요, 지니히어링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보청기를 착용해도 잘 안들리는 이유 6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었는데요. 이 영상에서 설명드린 6가지 중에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왜 보청기를 착용해도 시끄러운 곳에서는 대화가 어려운가요? 보청기를 착용해서 조용한 곳에선 그나마 대화가 잘 되는데 조금만 시끄러운 데 가면 말소리를 알아듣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러한 현상은 난청자뿐 아니라 정상 청력을 가진 사람도 겪는 일이에요. 콘서트장이나 클럽같이 시끄러운 곳에 가면은 대화가 힘들다고 느끼는 것이 매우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하지만 난청자의 문제는 이러한 현상을 조금 더 심하게 느낀다는 데에 있는데요. 따라서 보청기를 착용하신 분이 조용한 데에서는 대화가 원활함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시끄러운 곳에 가면은 대화가 확 안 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보청기를 착용한 사람이 왜 주변이 시끄러우면 대화가 잘 안 되는지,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Let's go! 이 내용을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SNR, 신호대 잡음비라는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호대 잡음비 개념은 여러 분야에서 사용되지만 보청기 같은 음량에서 사용되는 개념을 쉽게 설명하면 내가 원하는 소리, 신호가 내가 원하지 않는 소리, 잡음에 비해 어느 정도로 크게 들리는지 나타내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신호대 잡음비를 나타내는 공식은 이와 같은데요. 이를 데시벨로 표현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복잡한 공식은 잠시 접어두고요. 신호대 잡음비는 다음에 네 가지 사실만 염두에 두시면 되는데요. 1. 신호대 잡음비가 크다는 말은 말소리가 듣기 좋은 상황에 있다는 것이다. 2. 따라서 신호대 잡음비는 클수록 좋다. 3. 신호대 잡음비가 커지려면 신호가 커야 한다. 4. 신호대 잡음비가 커지려면 잡음이 낮아야 한다. 시끄러운 곳에서 대화가 안 되는 것은 비단 난청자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다음에 나올 말소리를 들어보시면 잡음이 많은 곳에서 알아듣기 어렵다는 것이 뭔지 알게 되실 거예요. 한번 들어볼게요.
홈페이지에 예약을 누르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니히어링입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들어보셨나요? 못 알아들으시겠죠? 정상 청력을 가진 사람도 이 정도의 신호대 잡음비면은 말소리를 거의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난청자는 이러한 불편함을 더욱더 심하게 느끼게 되는데요. 사람이 듣는 소리는 귀 내부의 달팽이관의 유모세포에서 소리를 받아들여서 뇌로 전달하게 되는데요. 달팽이관에서 소리를 받아들이는 방식을 전문 용어로 주파수 선별 능력, tonotopy라고 부릅니다. tonotopy는 우리가 피아노 건반에서 특정 음을 내려면 특정 위치에 있는 피아노 건반을 명확하게 쳐야 되는 것처럼 달팽이 내부에서 소리 신호를 받아들이는 유모세포가 특정 위치에 따라 특정 주파수만 받아들이도록 작동하는 방식을 말해요. 하지만 유모세포의 손상으로 난청이 오게 되면 손상된 영역의 소리의 주파수를 명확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면서 결국 소리 전체가 명확하게 들리지 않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를 변별력 저하라고 얘기하는데요. 문제는 잡음에 의해서 변별력이 떨어지는 게 난청자가 생리학적으로 가진 변별력 저하에 추가돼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100%의 변별력을 가진 정상청력인 사람이 잡음에 의해 30%의 변별력이 손상되어도 70%의 변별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시끄러운 곳에서 대화하는데 크게 어려움을 못 느낄 수도 있지만, 같은 상황에서 70%의 변별력을 가진 난청자가 잡음에 의해 30%의 변별력이 떨어지게 되면은 40%의 변별력으로는 사실 대화를 명확하게 듣기 어렵게 된다는 거예요. 시끄러운 곳에서 대화가 안 되는 것은 정상 청력을 가진 사람도 주변 잡음 때문에 내가 원하는 소리를 듣기 어려운 경우가 충분히 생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취하는 조치도 보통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신호를 올리거나 잡음을 내리거나. 예를 들어 북적북적한 술집에서 친구하고 대화를 하는데 주변이 너무 시끄러워서 대화가 잘 안 되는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친구하고 대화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신호를 올리는 방법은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말소리를 더 크게 하거나 아니면 친구한테 더 가까이 가서 말을 하고 얘기를 듣거나, 이래도 어려우면은 귀에다 대고 얘기를 하면은 조금 대화가 원활하게 되겠죠. 주변 잡음을 내리는 방법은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술집 주인분한테 음악 소리를 조금 줄여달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좀 더 조용한 좌석으로 이동하거나, 아니면 술집을 조용한 곳으로 바꿀 수도 있겠죠. 만약에 옆 테이블이 너무 시끄러워서 대화가 어렵다면은 아따 시끄럽네, 거기 전세 냈어? 이렇게 시비를 <laughs> 걸어서 조용히 시킬 수도 있겠죠. 그러면 신호대 잡음비에서 신호가 바뀌거나 잡음이 바뀌었을 때 어떤 식으로 말소리 듣기가 편해지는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지니히어링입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앞서 들려드렸던 요 상황에서 여기서 신호를 올린다는 말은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지니히어링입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훨씬 알아듣기가 편해지셨죠. 하지만 신호는 그대로 둔 채 잡음만 내리면 이런 느낌으로 들어보실 수가 있어요.
Compression이라고 불리는 압축 기능은 감각신경성 난청자에게 필요한 기능이다.
Compression이라고 불리는 압축 기능은 감각신경성 난청자에게 필요한 기능이다. Compression이라고 불리는 압축 기능은 감각신경성 난청자에게 필요한 기능이다.
요렇게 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들어보시면 맨 처음에 들었던 음원보다는 확실히 듣기 좋아진 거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참고로 이 녹음 파일에서 나오는 말은 지금 나오는 말과 같습니다. 일부러 제가 어려운 말을 선택했어요. 앞서 청력이 정상인 사람도 주변 잡음이 심하면은 대화가 어려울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보청기를 착용한 난청자도 시끄러운 장소에서 대화가 좀 어렵다면은 정상 청력을 가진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신호를 올리거나 잡음을 내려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상대성에 있는데요. 즉 어떤 잡음 상황이 청력이 정상인 사람한테는 별로 불편하지 않은 상황인데 보청기를 착용한 사람만 특별히 듣기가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청기 착용자가 다른 사람들은 그냥 대화가 잘 되는데 내가 대화가 듣기 어렵다고 다들 목소리를 크게 해줘 라고 한다거나, 내가 대화가 어렵다고 다른 사람들은 크게 상관없는 잡음, 예를 들어 잘 듣고 있는 음악 소리를 좀 줄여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회생활에서 아무래도 좀 눈치가 보이고 또 주변에 폐를 끼치는 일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청기에서는 자체적인 기능으로 신호는 올리고 잡음을 내려서 시끄러운 곳에서도 대화가 잘 되게 하는 많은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신호를 올리는 기능은 보통 무선 마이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고요. 잡음을 내리는 기능은 잡음 제거 기능과 지향성 마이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일단 신호를 올리는 무선 마이크를 먼저 알아보면요. 무선 마이크는 각 제조사마다 다른 제품 이름으로 활발하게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역시나 가장 유명한 제품은 포낙사의 로저라는 제품이에요. 지금 나오는 영상을 찬찬히 보시면은 로저가 다양한 실제 상황에서 무선 마이크라는 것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대략적으로 느낌을 잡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한번 영상을 조금만 더 지켜볼게요. 무선 마이크는 앞에서도 설명드린 것처럼 신호대 잡음비가 안 좋은 상황에서 신호만을 극적으로 올려가지고 시끄러운 장소에서도 말소리를 잘 듣게 해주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 같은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옆에서 남자분이 말하는 말소리를 여성분이 듣기에 뭐 아주 먼 거리라고는 할 수 없지만 주변의 도로 잡음소리, 뭐 라디오에서 나오는 라디오 소리, 또 남성분의 말소리가 섞여서 보청기를 착용하고 있는 여성분 입장에서는 말소리를 정확하게 듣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면 남성이 말하는 소리를 노란색 화살표 거리만큼에 있는 무선 마이크가 받아들여서 하늘색 화살표만큼의 거리는 무선으로 송신해 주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 나오는 사진처럼 남성의 말소리를 바로 옆에서 듣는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무선 마이크는 방금 전에 보여드린 사례처럼 내가 말소리를 정확하게 듣고 싶은 사람의 목에다가 걸어주거나 아니면은 말하는 사람에게 무선 마이크를 가까이 갖다 대거나 또는 식당 같은 곳에서 동석하고 있는 반대편에 앉아있는 사람들의 말소리를 잘 알아듣기 위해서 식탁의 한가운데나 또는 상대편 쪽에 무선 마이크를 놓을 수도 있을 거예요. 무선 마이크가 사실상 시끄러운 곳에서 말소리를 가장 정확하게 들을 수 있는 방식임에도 불구하고 무선 마이크는 몇 가지 단점이 있기는 합니다. 첫 번째는 귀찮아요. 보청기를 충전해서 매일 착용하고 다니는 것도 사실 좀 번거로운데 여기에 무선 마이크를 또 충전해서 별도로 챙기고 다니는 거는 상당히 번거로운 일이 될 수가 있죠. 두 번째는 남에게 좀 양해를 구해야 됩니다. 무선 마이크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나의 난청 상황과 무선 마이크라는 거를 사용한다는 사실을 상대방에게 알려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무선 마이크를 상대방 목에 걸어주는데 아무런 설명을 하지 않으면 상대방이 좀 이상하게 생각을 하겠죠. 세 번째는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요. 최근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무선 마이크의 가격은 30만원에서 50만원 정도인데요. 앞서 보여드린 로저라는 제품은 가볍게 사용하는 무선 마이크보다는 성능이 훨씬 뛰어나지만 그만큼 사악한 가격 200만원 이상을 자랑합니다. 보청기를 구입하는 비용도 꽤 부담이 되는데 여기에다가 무선 마이크를 추가로 구매하는 것은 비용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앞서 무선 마이크를 통해서 신호를 올려서 시끄러운 곳에서 말을 잘 알아듣는 방법이 있다면은 대다수 보청기에서 좀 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식은 보청기 자체의 지향성 마이크와 소음 제거 기능 등으로 잡음을 내려서 말소리를 잘 들리게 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작동하는 방식을 쉽게 이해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 전제 조건을 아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사람들은 보통 말소리를 신호라 여기는 경우가 많다. 두 번째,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말소리는 보통 전면에 있거나 꾸준히 지속되는 말소리이다. 셋째, 주요 말소리 이외에는 잡음으로 취급해도 문제가 없다. 쉽게 지금 나오는 사진처럼 식당에서 대화하는 장면을 떠올리시면 될 거예요. 보통 내가 대화하는 사람의 말소리는 전면에 있는 경우가 많고요. 대화가 딱딱딱 끊기기보다는 지속적인 대화가 이루어질 거고요. 그리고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말소리 이외에는 잡음이라고 판단해도 무방한 상황이 되겠죠. 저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전면이라는 사실, 즉 보청기가 소리가 어느 쪽에서 들리는지 방향을 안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는 말소리라는 것, 보청기가 개략적인 소리의 종류를 판단한다는 얘기입니다.
보청기가 소리의 방향을 확인해서 전면에서 나오는 소리 이외의 소리들을 줄여준다면은 전면의 말소리, 즉 신호는 유지되면서 주변의 소리들, 즉 잡음은 낮아지는 효과를 가지게 되는 거죠. 이를 지향성 마이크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보청기가 소리의 종류를 판별해서 말소리, 신호는 유지한 채 말소리가 아닌 소리들, 잡음을 내려준다면은 이 또한 신호대 잡음비가 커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고요. 이러한 기능을 보청기가 가진 잡음 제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상적으로 겪는 상황들은 위에 말씀드린 식당에서의 1대1 같은 상황만 있는 거는 아니에요. 만약에 지금 나오는 사진처럼 여러 방향에 있는 여러 사람들과 동시다발적으로 대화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어떨까요? 아니면 걸어가면서 전면이 아니라 양옆에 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한다거나, 또는 축구 같은 운동 경기를 하면서 여러 방향에서 산발적으로 들리는 말소리를 들어야 하는 상황은 단순하게 전면, 말소리의 공식으로는 해결하기가 어려워요. 이러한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 많은 보청기 회사들이 추가적인 센서들을 보청기에 삽입해서 현재 청취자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좀 더 명확하게 판단하고 있고요. 그 상황이 정확하게 판단이 됐으면 이 상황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듣는 게 가장 청취자에게 도움이 되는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최선의 해답을 얻기 위해서 인공지능 AI 학습을 통해서 수십만 개 이상의 소리 장면을 미리 학습함으로써 이러한 문제들을 계속해서 해결하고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시끄러운 곳에서 대화가 어려운 난청자들을 위한 전반적인 해결 프로세스를 보면은 1번 양이 착용 시도, 2번 고성능 보청기 착용, 3번 무선 마이크 착용 정도의 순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를 보면은 만약에 보청기를 한쪽만 착용하고 있다면 양쪽으로 보청기를 착용해 보는 게 시끄러운 곳에서 말소리를 잘 알아들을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인간의 귀는 앞에서 말씀드린 주파수 선별 능력 이외에도 칵테일 파티 효과라고 부르는 자체적 신호대 잡음비 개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시끄러운 곳에서 내가 원하는 소리, 신호는 조금 더 증폭하고 내가 원하지 않는 소리, 잡음은 내리는 이런 신호대 잡음비 개선 효과가 뇌에서 자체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방금 말씀드린 이러한 작동이 양쪽 귀로 들었을 때만 작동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소리를 뇌에서 좀 더 크게 증폭하는 원리를 양이 합산, binaural summation이라고 부르고요. 내가 원하지 않는 소리가 필터링 되는 현상을 양이 진압, binaural squelch라고 부르죠. 아직까지도 어떠한 최첨단 센서를 가진 의료기도 인간이 고유로 가진 신체적 능력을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두 개의 귀를 가지고 태어난 것은 양쪽으로 들어야 정상적으로 들을 수 있다는 말이죠. 만약에 내가 이미 양쪽 보청기를 끼고 있다거나 부득이하게 한쪽 보청기만 껴야 되는 상황에서 시끄러운 곳에서 대화가 좀 어렵다면은 그 다음 단계는 보청기를 좀 더 최신의 고사양 제품으로 교체를 해보는 거예요. 보청기의 지향성 마이크 또는 소음 제거 기능들이 매년 보청기 제조사들의 연구 개발을 통해서 그 기능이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습니다. 2014년도 9월에 출시한 오티콘의 인텐트에서는 신호대 잡음비를 최대 8dB가량 상승시키면서 업계에 신선한 충격을 제공했고요. 2025년도에 출시 예정인 포낙의 인피니오는 인텐트를 뛰어넘는 최대 10dB의 신호대 잡음비 개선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개 제조사가 꼭 아니더라도 대다수 보청기 회사들은 나름대로의 기술력을 통해서 매년 신호대 잡음비 개선 효과를 경쟁적으로 올리고 있죠. 때문에 시끄러운 곳에서 말소리가 잘 안 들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최신 제품의 기술력을 사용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기술은 신제품 라인의 최고 사양에만 100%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이라인에는 그보다 낮은 수준의 신호대 잡음비 개선 효과를 제공하기 때문에 기존 가지고 계신 보청기가 연식이 좀 됐고 등급이 좀 낮은 제품이라면은 좀 더 최신 제품의 최고 사양으로 보청기를 바꿔보시는 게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내가 보청기를 양의 착용을 했고 또 최신 제품의 최고 사양으로 보청기를 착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착용자의 변별력이 너무 낮거나 내가 알아듣기 원하는 상황에서의 잡음 수준이 너무 높다면은 여전히 시끄러운 곳에서 말소리를 알아듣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역시 무선 마이크예요. 무선 마이크는 사용자의 활용도에 따라서 20m 이상 멀리서 강의하는 사람의 목소리도 바로 옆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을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방법보다도 신호대 잡음비를 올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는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단점인 마이크를 별도로 챙겨야 되는 귀찮음, 상대방에게 동의를 얻어야 되는 약간의 창피함, 그리고 무선 마이크를 구입하는 비용적인 부담을 감안하더라도 무선 마이크는 시끄러운 곳에서 말소리를 알아듣기 어렵다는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긴 합니다. 시끄러운 곳에서 대화가 어렵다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청각업계의 가장 큰 숙제이자 도전이기도 한데요. 완벽을 위해서는 아직 갈 길이 멀고 또 해야 되는 기술 개발들이 무궁무진하기는 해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불과 10년 전에 나온 보청기와 지금 보청기를 비교해보면 감히 비교가 의미 없을 수준으로 정말 많은 기술이 발전했기도 했고요. 앞으로 언젠가 이 문제가 확실하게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을 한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일반적으로 시끄러운 곳에서는 잡음이 많아서 대화가 어렵다. 2. 내가 원하는 소리, 신호와 원하지 않는 소리, 잡음과의 비율을 신호대 잡음비라 한다. 3. 난청자는 주파수 선별 능력이 낮아지는 청각적 특성으로 시끄러운 곳에서 대화가 더욱 어려워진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보청기를 양쪽으로 착용하면 이러한 신호대 잡음비 상속 효과를 많이 가져올 수 있다. 5. 이로 부족한 건 보청기의 방향성 기능과 잡음 제거를 통해 잡음 수준을 낮춰서 보완할 수 있다. 하지만 신제품의 고가형을 구매해야 최고의 효과를 볼 수 있다. 6. 앞선 두 가지로도 부족한 경우에는 무선 마이크를 통해 신호를 올려서 해결해 볼 수 있다. 7. 여튼 시끄러운 곳에서 말소리를 잘 듣는 것은 청각업계의 가장 큰 숙제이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아마 보청기를 하시는 데 있어서 중요한 문제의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문제일 거예요. 영상이 이해가 안 되시면은 한 번 정도 꼭 영상을 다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니히어링이었습니다. 끝!